저는 요 오십이 번 공오이 번 울산의 문제를 제대로 파헤쳐서 진실을 여러분에게 문제의 이 땅에 대한 도로가 용역을 하게 되고 김기현 땅을 지나지 않는 그런 도로가 가장 유력한 도, 도로로 정해졌습니다. 처음에 유력했던 안은 없어지고 김기현 땅을 지나는 끄트머리를 지나는 도로가 이동하는, 굽어지는, 원래의 계획 도로는 요렇게 요렇게 애초에 계획했던 도로는 없어지고 요렇게 이제 김기현 도 땅을 어, 끝부분을 통과하는 형식으로 도로가 구부러진, 굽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철탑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요렇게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지나가고 있는데 남쪽 부분에 철탑이 두 개가 서 있고 그 밖에 서 있어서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 철탑이 만들어지는데요. 가운데로 어, 지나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철탑이 묘하게 묘하게 김기현 땅의 끝자락을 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익이 되는 것은 안으로, 이 땅이 나쁜 것은 바깥으로, 마치 이 생물처럼 살아있는 물건처럼 이렇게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김기현 원내대표는 자기 땅에 이 도로가 지나가지만은 터널이 많기 때문에 도로가 지나가더라도 큰 이득이 안 된다. 그리고 철탑이 있어서 효용 가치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요 시작 지점이 해발 백 미터 정도 된다 그러고요. 요 김기현 소유 임야의 가장 높은 곳이 한 백오십 미터, 한 오십 미터 정도 차이, 그렇게 높지 않은 곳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의 도로, 요, 요 도로에서 요 빨간 선, 요 그 도로로 옮기게 된 이유가 시에서 제출한 자료를 보면은 구배가 높아서, 그 종단면 구배가 경사도가 높아서 이게 좀 불리하다 이런 걸 기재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경사도가 높아서 그렇게 옮겼다 이런 걸 추측할 수 있는데, 이 지선의 경우에 국도, 국도의 지선의 경우에는 경사도가 오 도에서 팔 도 사이면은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 사이에 있는 칠 점 오 도 정도, 어, 팔 도보다 낮은 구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옮긴 이유가 납득이 되지 않고 있죠. 김기현 토지를 지나가는 부분에 터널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그 땅을 절개를 해서 그 도로를 만들 것인가, 이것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내년 초에 도로 실시 설계를 할 때에 비로소 결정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터널이 지나간다 어쩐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는 전혀 사실이 아니고 현실, 현실과 맞지 않고요. 높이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김기현이 이야기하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울산시 의원들이 결의를 해서 조사를 하는 걸로 그렇게 결의를 해서 아마 조만간 울산시청과 이 부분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예, 이 땅은 천구백구십팔 년도 김기현 원내대표가 변호사일 때, 울산시청의 고문 변호사일 때 이 땅을 구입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고문 변호사라는 게 어떤 그 시청의 공식적인 공무원이나 이런 라인이 아니라서 제가 보건대는 크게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건 아닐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근데 어쨌든 고문 변호사를 하면서 관련된 사건을 어, 위임해서 담당 공무원들과 논의하고 토론하면서 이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어쨌든 어, 김기현 당시 울산시의 고문 변호사 자격으로 이 사안을, 이 임야를 구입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고문 변호사가 고문료가 뭐 한 뭐 삼십만 원 정도, 월 고문, 월 고문료 한 삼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뭐 크게 저는 비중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대장동 사건이 터지고 김오수 검찰총장이 성남시 고문 변호사를 했다는 것이 밝혀지자 우리 김기현 원내대표는 검찰에서 성남시에 대한 압수수색도 제대로 안 하고 수사도 대충 뭉개버리는 것이 김오수 검찰총장이 성남시의 고문 변호사를 했는 것과 깊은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강한 의심을 가진다, 뭐 이런 취지의 논평을 했습니다. 김기현 원내대표 본인이 고문 변호사의 역할이 그렇게 비중이 있는 역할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김오수 검찰총장의 성남시 고문 변호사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은, 첫 번째로 김기현 원내대표가 울산시 고문 변호사일 때 상당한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는 것을 역으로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두 번째로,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자기가 고문 변호사로서 내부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김오수 검찰총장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공갈, 협박하는 그런 발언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의 대표적인 어떤 그런 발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케이티엑스 역사 부근의 김기현 토지 임야에 대해서 엠비씨 모 기자가 이천십팔 년도에 의혹을 제기하면서 방송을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김기현 원내대표는 그 기자에게 형사고소를 했고 무혐의 처분을 받으니까 항고, 또 대법원의 재항고까지 해서 결국은 무혐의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 뒤에 또 이 기자에게 민사소송, 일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서 일 심에서 패소를 했고, 그 뒤에는 항소를 하지 않아서 확정이 된 걸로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그만해.
이러한 것들 보면은 김기현 원내대표야말로 언론을 겁주고 협박해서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보도를 하게 하는, 언론을 집요하게 괴롭히는 그런 역할을 하-, 했다고 봐지는데요. 최근에 언론중재법 관련된 논평에서 김기현 원내대표가 한 발언은 언론중재법을 언론재갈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언론을 겁주고 협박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보도만 하게 하려는 못된 의도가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 사건에 대해서는 언론을 겁박하고 협박하면서 유리하게끔 보도하게끔 하면서 언론중재법의 부정적인 논평을 해서 지금 다르고 그때 다르는 전형적인 내로남불의 표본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터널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은 콜라면 틀어내 <laughs> 불 돌아서 울산에서 정치하면 돼. 음. 요거는 자기한다 <clears throat> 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다 있는 것 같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